네, 안녕하십니까. 자연속난원입니다. 오늘은 11월 8일 토요일입니다. 주말을 맞아 또 좋은 종자목들 판매 영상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무명 주홍화입니다. 이렇게 주홍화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주 작상태 좋고 촉수 많고 지역 전시 출품작으로 사용 가능한 개체입니다. 꽃대가 내방이 아주 튼실하게 달려 있습니다. 이렇게 꽃대 관리도 어느 정도 되어서 색발현도 이렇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2번 무명 홍화입니다. 여기 또한 꽃대 두 방이 아주 튼실하게 달려 있습니다. 3번 두화입니다. 꽃대가 한 방이 아주 튼실하게 달려 있습니다. 잎은 전형적인 두화목입니다. 3번 주금소심 천수입니다. 딱 종자목하기 좋은 사이즈입니다. 한 촉이 신 하나가 붙었습니다. 천수는 그래도 아직까지 가격대가 조금은 있는 그런 주금소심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뿌리가 조금 부실해도 종자목으로 한번 올려봅니다. 5번 단엽입니다. 아주 라사지 잘 들고 엽성 정말 좋고 변방이 무엇보다도 너무나 좋은 단엽입니다. 이렇게 딱 이렇게 쫙 벌어진 엽성도 좋고 배골도 상당히 깊습니다. 뿌리도 아주 건강합니다. 자마도 하나 붙었습니다. 뿌리가 무엇보다도 너무 튼실하고 좋습니다. 6번 복륜입니다. 복륜 무늬도 아주 잘 들어있는 복륜 개체입니다. 7번 달마단엽입니다. 아주 변방 좋고 초세 좋고 엽성 너무나 좋고 라사지 너무나 잘 든 단엽입니다. 두 촉에 자마 하나입니다. 8번 의령산반서반입니다. 아주 유명한 이렇게 의령서반입니다. 무늬 발전이 화려하게 이루어지는 개체로 알려져 있습니다. 양방향으로 무늬 발전이 이렇게 너무 이쁩니다. 뿌리도 이렇게 너무 좋습니다. 9번 산채.서산반입니다. 이 개체는 산채 주권 그대로 달려 있습니다. 엽성이 무엇보다도 너무나 까랑까랑하고 좋습니다. 산반에 서반이 같이 되어 있는 개체입니다. 산채품입니다. 산채품.
10번 달마단엽입니다. 여기 채도 아주 엽성 좋고 변방도 좋고 전진촉으로 발전도 좋습니다. 뿌리도 정말 좋습니다. 1번 무명주홍화입니다. 이렇게 지역 전시 출품작으로 한번 써보시면 하는 바람으로 작 좋은 개체를 한번 판매영상에 촬영합니다. 무엇보다도 꽃대가 네 방이 이렇게 한 방, 두 방, 세, 네 방이 아주 튼실하게 붙었습니다. 수태를 갖다가 덮어놓은 상태라서 꽃색 발현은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촉수 10촉 이상입니다. 한 13촉 되는 것 같습니다. 꽃 사경입니다. 잎길이 29에 0.8입니다. 0.8, 0.9, 뭐 1cm까지 다 되는 광엽입니다. 뿌리 상태는 뭐 분에 이렇게 빠지지 않을 정도로 뿌리는 좋습니다. 지역 전시 출품작으로 이렇게 추천드리고 싶은 품종입니다. 가격 12만원으로 책정했습니다. 이렇게 주홍화라고 되어 있습니다. 2번 무명홍화입니다. 요게 채도 꽃대 두 방이 아주 튼실하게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촉수 5촉의 꽃 이경입니다. 잎길이 27에 0.8입니다. 뿌리는 뭐 이렇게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요개체도 조기 착광이 어느 정도 이루어져서 홍화 발현이 아주 이쁘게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런 개체들은 이렇게 거치대와 이렇게 캡까지 같이 동봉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격 10만원으로 책정했습니다. 3번 무명두화입니다. 꽃대 한 방이 아주 튼실하게 달려왔습니다. 잎은 전형적인 잎끝이 오가져 있는 두화목입니다. 엽성도 입엽성으로 이렇게 아주 까랑까랑하고 좋습니다. 이게 작도 뭐 상당히 좋습니다. 촉수 5촉의 꽃 일경입니다. 잎길이 27에 0.8입니다. 뿌리는 다 이렇게 뭐 분이 꽉 찰 정도로 좋은 것 같습니다. 가격 10만원으로 책정했습니다. 4번 주금소심 천수입니다.
천수는 주금소심 중에 그래도 아직까지 가격대가 짱짱한 그런 품종입니다. 종자목 하시라고 이렇게 여기 뿌리가 조금 부실해도 한번 올려봅니다. 천수는 나름 뭐 가격대도 있고 그래도 아직까지 귀한 품종이 아닌가 생각되어집니다. 꽃이 너무나 이쁜 품종입니다. 촉수 한 촉의 신화 하나입니다. 이렇게 신화가 조금 비리하지만 이렇게 신화가 잘 달려 있습니다. 잎길이 11에 0.7입니다. 뿌리는 조금 이렇게 부실하지만 요거는 개체들은 배양 잘 하시는 분이 가져가셔서 배양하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딱 종자목하기 좋습니다. 가격 8만원으로 측정했습니다. 천수는 그래도 아직까지 가격대가 조금은 짱짱한 그런 품종입니다. 5번 단엽입니다. 라사지 잘 들고 배골 깊고 엽성 좋고 뱀빵도 좋은 단엽 개체입니다. 무엇보다도 배골이 이렇게 깊습니다. 라사지도 정말 잘 들었습니다. 뭐 엽성은 뭐 말할 것 없이 너무 좋습니다. 이런 개체들이 촉수 불면 불수록 정말 작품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자마도 하나 붙었습니다. 이게 촉수 두 촉의 자마 하나입니다. 잎길이 11에 0.8입니다. 뿌리도 아주 건강하고 좋습니다. 뿌리 뭐 이 정도면 아주 좋습니다. 단엽치고는 아주 이쁩니다. 이렇게 하면 더 이쁠 것 같습니다. 이렇게 가격 12만원으로 측정했습니다. 단엽 종자가 아주 좋습니다. 6번 복륜입니다. 무늬발색 좋고 종자하기 딱 좋은 복륜 개체입니다. 촉수 세촉입니다. 잎길이 14에 0.7입니다. 뿌리 이렇게 아주 건강하고 좋습니다. 가격 5만원으로 측정했습니다. 7번 달마단엽입니다. 뱀빵 좋고 초세 좋고 라사지 잘 들은 아주 후육의 단엽입니다. 무엇보다도 잎늘어짐 처짐이 많이 없는 그런 달마단엽 개체입니다. 뿌리도 아주 좋습니다. 촉수 두 촉의 자마 하나, 이렇게 자마가 하나 붙었습니다. 잎길이 12에 잎폭 1.2cm입니다. 다 뿌리는 뭐 너무 좋습니다. 가격 10만원으로 책정했습니다. 달마단엽은 이렇게 한 번쯤 이렇게 키워볼 만한 그런 개체입니다.
8번 의령신반서반입니다. 아주 유명한, 화려하기로 유명한 의령신반서반입니다. 서반이 이렇게 아주 화려하게 발색되는 그런 개체입니다. 이렇게 조금 이렇게 딱 해놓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무늬 발전도 전진 양방향으로 <clears throat> 아주 이쁩니다. 이렇게 촉수 세촉의 신화 하나, 잎길이 17에 0.7입니다. 뿌리 상태는 이렇게 아주 건강하고 좋습니다. 신화가 이렇게 중간쪽으로 이렇게 자리 잡은 것 같습니다. 여러 촉 만들면 정말 이쁠 것 같습니다. 의령 신반은 발전이 아주 화려하게 발전하는 그런 품종입니다. 가격 10만원으로 책정했습니다. 뿌리도 건강합니다. 9번 산채 서산반입니다. 여기 저는 산채 그대로입니다. 산채 주권이 이렇게 그대로 아직까지 남아 있습니다. 조금 종자가 무엇보다도 아주 좋은 서산반 개체입니다. 서산반 개체. 엽성이 또 무엇보다도 입엽성으로 아주 까랑까랑하고 좋습니다. 산채 당시 이렇게 서반입니다. 산채 당시 서반. 이런 개체들은 앞으로 뭐 2, 3년 후에 화려하게 또 발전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생강근 그대로입니다. 생강 주권 그대로. 원래 이런 산채품들은 나름 귀하다면 아주 귀하다고 할 수 있는 품종입니다. 무늬가 이렇게 든 개체들이 뭐 산에서는 없습니다. 없어요. 앞으로 발전 가능성을 위해 한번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촉수 4촉입니다. 잎길이 17에 0.7입니다. 뿌리 상태가 조금은 이렇게 좋지는 못합니다. 그래도 산채품이라는 그런 아주 특수한 매력이 있는 품종입니다. 엽성이 무엇보다도 너무 까랑까랑하고 좋습니다. 이런 개체들이 뭐 앞으로 뭐 더 화려하고 이쁘게 발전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산채 생강근 그대로입니다. 가격 14만원으로 책정했습니다. 정말 귀하다면은 귀하다고 할 수 있는 그런 품종입니다. 엽성도 정말 까랑까랑하고 좋습니다. 10번 달마단엽입니다. 여기 저도 전지는 아주 이렇게 뱀빵이 좋습니다. 초세도 좋고 모촉은 조금 잎늘어짐이 있지만은 전지촉 보고 이렇게 키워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뿌리는 너무 좋습니다. 촉수 두 촉의 자마 하나입니다. 잎길이 17에 잎폭이 1.2cm 정도 넘습니다. 뿌리도 아주 건강하고 튼실하고 좋습니다. 가격 10만원으로 책정했습니다. 달마단엽은 한 번쯤 키워볼 만한 그런 개체입니다.
네, 오늘도 자연속난원 영상 봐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분에 심어진 개체들은 분채 그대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거치대와 캡까지 동봉해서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 개체들은 수태 포장해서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즐거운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